아이고,
제 자작곡인데 완전 쩔지 않아요? 자본주의 사회의 빈부격차와 88만 원 세대의 사랑을 메탈릭한 사운드로 그냥 아주.
집에서 하냐? 니들 이러고 싸돌아 댕기는 거? 어? 따순 밥 먹고 왜 헛짓거리여 이제 확.
아, 두리 씨가 아직 이쪽 음악을 잘 몰라서 그러는 것 같은데.
노래란 말이여. 귀가 아니라 이 맴을 흔들어야지. 듣는 놈은 흥이 안 나는데 하는 놈들만 지랄 발광을 하면 뭐여. 아, 이 노래 듣고 흥나는 사람 봤어?
아, 그럼 두리 씨는 무슨 노래가 하고 싶은데요?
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하늘이 푸른지 마음이 밝은지. 우후! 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두리두바.
우리 두번 사랑의 이야기 담뿍 담은 편지. 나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하늘이 푸른지 마음이 밝은지. 즐거운 날도 외로운 날도 생각해주세요. 나와 둘이서 지낸 날들은 잊지 말아줘요. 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이모, 여기 족발 대짜!
뒷발 말고 앞발로. 앞발이 쫀득하니 더 맞나?
아이고, 젊은 아가씨가 별걸 다 하네.
둘이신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20살.
뭐야, 그럼 우리보다 어리네.
난 또 초면부터 말 까길래 누난 줄 알았잖아.
완전 애기네 이거. 야, 핏덩어리 오빠라고 해봐 빨리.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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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빠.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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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당신과 함께 있다 하면은 얼마나 좋을까. 어울릴 거야 어디를 가도 반짝거릴 텐데.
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함께 못 가서 정말 미안해요. 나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안녕, 안녕 내 사랑. 안녕, 안녕 내 사랑.